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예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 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37장 1절에서 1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1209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209쪽 37장 1절에서 좀 길죠. 길어도 교독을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하시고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clears throat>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집을 두고 살이 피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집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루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살아나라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흔히 치유 집회 같은 때 보면은 선포하는 거죠. 선포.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불 같아서 냉랭한 심령을 녹여버리기도 하고 방망이 같아서 굳은 심령을 격파해 우리를 회개하게 하기도 하고, 예레미야 23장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구원의 능력이 있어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을 살리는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모든 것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겔은 이제 2차 포로에 잡혀갔죠. 1차 포로는 다니엘과 세 친구, 2차는 에스겔 이렇게 잡혀갔는데 1차, 2차 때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3차 때 이제 시드기야가 왕이 잡혀가지고 그 보는 데서 두 아들이 죽고 아들들이 죽고 두 눈이 뽑히고 그래서 죽을 때까지 거기 가 있어서 바벨론 땅을 보지 못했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1차, 2차가 이제 기회가 되는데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다 하는 것을 지금 계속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상황이 어떠냐, 이렇게 해석했어요. 넷플릭스 세계 1위를 차지하는 한국 드라마의 오징어 게임이나 지옥이나 또 지금 우리 학교라는 드라마에서는 학교 안에서 갇혀가지고 좀비들과 싸우는 영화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상황을, 그걸 우리 현실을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오징어 게임의 내용이 뭐냐면 빚을 진 사람들이 그 게임에서 우승자에게 상금을 줘요. 근데 문제는 그 게임에서 탈락되면 죽는 거예요. 이게 현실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빚을 져서 지금 죽기 직전에 그 게임에 참여해서 우승자만 상금을 받고 나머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있지만 이미 죽은 것 같은 디스토피아라는 게 뭐냐면 유토피아의 반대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1절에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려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그래서 이 지금 1절에 나오는 말씀은 뼈가 가득한데 희망이 없다, 희망이 없다, 절망 가운데 있다. 그런데 여러분 그 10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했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그러니까 지금 현실은 뼈가 가득한 곳인데 말씀대로 대언했더니 큰 군대가 되는 그 과정을 지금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나려면 말씀이 들려져야 된다. 말씀은 변함없는 진리다. 그래서 이 지금 살아있는 것과는 상관이 없이 본문에는 생명력이 없는, 전혀 생명력과 무관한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가 나왔는데 환상 속에 보인 뼈들이 11절에 어떻게 돼요?
11절에 그들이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처럼 생명력을 다 잃어 뼈다귀가 되었을까? 그것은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군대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죠. 나라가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할 때 그냥 망하는 게 아니라 죽는 거죠. 기근으로 죽고 전염병으로 죽고 칼로 죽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래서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이 뼈가 말랐다는 것은 오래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뼈들이 살아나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7절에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소리가 다닥다닥 소리가 나요. 굉장히 현실적으로 설명, 뼈가 소리가 나는 부딪히는. 그래서 4절 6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들려주라고 명령하시는데 그 뼈들에 대해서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대언하니까 마치 무슨 자석처럼 서로 달라붙고 연결될 뿐만 아니라 8절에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였다. 10절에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섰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그 살아나는 과정이 있는데 뼈가 연결되고 힘줄과 그 다음에 근육과 그 다음에 가죽이 덮이고, 근데 그건 살아난 게 아니고 이제 마네킹이죠, 마네킹. 그 다음에 뭐예요? 생기. 생기에게 대언해서 생기가 들어갔을 때에 일어나고 큰 군대가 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이사야 55장 3절에 말씀을 들으면 산다는 것을 에스겔만 말한 게 아니고 선지자들이 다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 말씀을 들으면 산다. 대언하면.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그 말씀은 인간의 말하고는 좀 달라요. 그 전에 성경이 정확하게 가라사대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고, 가로대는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말한다고 해서 창조가 되고, 사람이 말한다고 해서 치료가 되고, 사람이 말한다고 해서 살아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창조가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치료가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살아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자꾸 말씀을 들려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지옥 같은 부정적이고 암울한 기운이 아이들의 영혼을 더 갉아먹기 전에 말씀으로 살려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코로나19보다 더 무서운 것이 아이들의 영혼이 마른 뼈가 되어간다. 더 늦기 전에 말씀으로 살아내야 됩니다. 살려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왜 마른 뼈를 살려내는가? 8절에 보니까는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래서 이 치유의 단계에서 출애굽기 15장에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할렐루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을 때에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애굽에 있는 모든 질병이 너에게는 없을 것이고 혹시 병에 걸릴지라도 속히 치료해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 여호와 라파라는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치유 집회 때 선포를 해요. 그래가지고 저도 어제 동영상 하나를 봤는데 여자 강사 같아요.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걷지 못하고 중풍 걸리고 뭐 이렇게 그런 분인데 일어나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걸 동영상으로 찍었더라고. 올 때는 걷지 못했는데 갈 때는 걸어서 갔다, 이제 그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치유의 마지막 단계가 뭐냐? 바로 성령이 역사하신다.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생기를 여기서 뭐라고 하느냐? 9절에 대언할 때, 10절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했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하나님의 극히 큰 군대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기를 바로 성령으로 14절에 내가 또, 여러분 14절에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그래서 마른 뼈들이 지금 살아나는 것이 생기, 하나님의 영, 성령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읽은 말씀에 마른 뼈들이 있는 무덤에서 큰 군대가 있어서 무덤에서 나오리라. 할렐루야. 여기서 마른 뼈들이 있는 무덤이 이제 바벨론이죠. 그들이 큰 군대가 돼서 이제 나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생기, 영, 이것을 우리 조상들은 기라는 말을 썼습니다. 기. 그래서 화가 날 때 뭐라 그래요? 노기. 따뜻한 기운은 온기. 타고난 기운은 원기. 기를 사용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근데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했을 때는 뭐라 그래요? 기가 막힌다라고 그래요. 어처구니 없는 기가 막힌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좋은 때는 기통이라고 그래서 기가 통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통한에서 나온 말이 기똥차다. <laughs> 여러분, 기똥차다는 말이 거기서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요, 이 기가 막히면 안 된다. 하나님과 기가 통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점점 죽어가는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신앙도 죽고 생기도 죽고 삶의 의욕도 죽어가는 우리 젊은이들을, 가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로 기가 통하도록, 생기가 들어가도록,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도록 우리가 중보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대언해야 되고, 예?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살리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요, 우리가 기도하고 성령이 임했을 때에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요새 이제 그 서울대 비타민 C 박사 이왕재 교수 강의를 듣는데 결국 혈관이 연세가 드시면 막힌대요. 60세 이상 되면 한 30, 40% 막히는데 혈관을 뚫는 방법이 이제 첫 번째가요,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강의를 한 거예요. 그 사랑 침례교회에서 강의를 하시고, 혈관이 막히지 않는 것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면 혈관이 막히지 않는다, 이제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스트레스. 믿음이 뭐예요? 믿음은 맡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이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게 스트레스를 받아요. 이제 그래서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그분 얘기는 비타민 C가 혈관을 이제 깨끗하게 한다. 그래서 그분은 40년 동안 먹어서 그런지 65세 정도 되셨는데 혈관이 1%도 막히지 않았대요. 그리고 그분 얘기는 깨끗해, 상처가 없대요. 그러면서 그 강의를 하는데 첫 번째가 스트레스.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된다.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으면 막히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과 잘 통하고 우리 몸과도 잘 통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만큼 막히지 못할 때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마른 뼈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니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옵소서, 순종하게 하시옵소서, 대언하게 하시옵소서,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할 때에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잘 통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대언하게